그러니까 박종철이가 지금 억울하게 죽었다만 저기를 하고 민주화 여사 어쩌고 저쩌고 저 갖다 묻었잖아요.
예. 예.
여 전라도 사람 멍청하다는 거예요. 내 얘기는 민주화는 뭐 말라 빠진 민주화요.
와.
응?
예.
그리고 또 박종철이가 물고문을 하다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 시절 그 법이 그랬었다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안 그랬습니까? 어? 아니 그 사람 자기 맡은 형사가 자기 맡은 책임이 그건디.
음.
그 무서워서 못하면 형사 그만둬야지요. 응?
음.
그 누구야? 내가 이름도 잊어먹었네.
이건한 경감.
그 사람, 아 그런 사람 하려면 그런 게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어? 물고문 하건 뭐, 어? 목을 베서 죽였건 자기 맡은 임무가 그건 어떡할 겁니까?
음.
응? 그러니까 민주당 요놈들이 문제가 되는 거 보면 시대 지나서 요놈들이 법을 바꿔갖고 이게 민주화운동으로 만들어갖고 요 모양이 됐다는 거예요. 내 얘기는.
예. 네.
예?
예.
그렇게 어제도 요 텔레비 내가 딱 보니까 최재성인가 뭐 저기 됐잖아요.
예.
어떤 사람이 딱 전화했습니다.
아.
보니까는 그 사람이 뭔가 하면은 최재성 그놈이 우리 사무실에 딱 와갖고, 응?
음.
한 20명 데려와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협박을 하는지, 응?
음. 음.
자기가 그렇게 못한다고 딱 저기를 하니까는 딴 데 가서 뭐 저기 국회의원이 됐다나 어쩐다나.
음. 음.
응? 그러니까 이 국회의원들은 좋은 놈이 없다는 거야. 내 얘기는 봐서는. 응?
예, 예. 뽑는 놈마다 희한한 놈 뽑았다 이겁니까?
응. 그러니까 이제 5.18 때 여기 광주 사람들은 군인이 다 갖다 죽였다는 거예요. 그 군인들이 누굽니까? 응? 그 군인들이 외국에서는 북한에서 온 놈들이 아니잖아요.
예.
현역이라는 거예요. 응?
그렇지. 어.
그때 뭐라고 소문이 났는 줄 압니까? 제가 5.18이 안 됐다 해서 이건 뭔 소린가 하고 이제 청문회 때 막 노무현이 하고 뭐 저 이해찬이 같은 사람 큰 소리 뻥뻥 쳐서 그때 유명하게 된 사람들이 그 사람들 아니에요.
그렇지.
그때 유언비어 유언비어 하더라고. 근데 나는 초등학교 졸업하고서 나는 낱말책 한번 안 뒤다봤어요. 사느라고 바빠서. 그 유언비가 도대체 뭐냐.
음.
내가 딱 이래볼게.
음.
떠도는 소문이 났고 거짓말이다 이거요.
음.
아 내가 그때 깜빡해. 내가 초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거든요.
예. 아.
내가 우승상 탔어요 그때. 그래갖고 낱말 사전 딱 받았는데 그거 어디 갔나 몰라.
어, 그래.
그랬는데 아 내가 그전에 공부도 잘했고 그랬는데 내가 왜 이 꼴을 당해야 되나 생각을 한 게 승질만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유언비 딱 정게 아 5.18 때 그럼 거짓말이고 떠도는 소문이 뭘까 하고 딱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경상도 군인들이 왔다고 소문이 났었어요.
음.
응?
아, 이제 생각이 나던가 봐. 어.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요 요놈 새끼들이 요걸 속였나? 응? 내가 그래서 요걸 한번 해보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경상도 군인 내가 딱 생각해도 그전에도 105좀 팔도강 사는 사람 다 모이는데 그 군인 부대 아닙니까?
음. 예.
응?
그렇지.
근데 그 경상도 군인들만 어떻게 왔습니까? 근데 옛날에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런 거 몰랐습니다.
그래.
초등학교도 졸업 안 한 사람은 팔도 군인들이 모여 있는지, 응?
음.
그런 것도 모르는 사람 많았어요.
그러니까 선동이
주두가리만 야불야불했지 옛날 노인네들은. 그랬는데 나는 그런 거 다 알았었거든요.
음,
그랬는데 경상도 군인들만 왔는데 건장하고 잘생기는 헌병 같은 그런 사람들만 와서 전라도 놈들 다 때려 죽인다 이거예요.
음,
그러니까 승질 안 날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렇지.
여기 사람 승질 급합니다.
예,
배우도 못했어도 승질 급고 꼬라지들 있습니다. 그랑께 그 난리가 난 거예요.
예,
응? 그러니까 제 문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충청도 사람에도 주민등록 그에 바로 옮겨나왔고 여기서 한 3, 40년을 살았는데 이것들한테 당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예, 음, 네,
내가. 어? 내가 서방질을 해서 도둑질해서 문방구에서 푼돈 벌어서 악착같이 사는 사람이 나요.
음,
지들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응? 그래갖고 이것들이 내가 충청도 여자다 하니까는 뭐라고 하잖아요. 내 귀에다 대고 하는 소리가요.
음,
충청도로 안 빼돌리기 잘했다 이거예요.
음,
응? 아, 내가 벌어서 내가 빼돌리면 어떡합니까?
음,
어? 우친족에 도와주면 우리 시집 식구 많은데 충청도로 어? 빼돌릴 저기도 묻지만은 그냥 이제 이 안에 우리 아저씨 친구가 얘기했는가 보다. 그 사람도 그거 저기 아니고 남자도 대학교도 그러니까 요것들이 완전히 우리는 무시해버린 거지요.
아, 음, 예,
우리 아저씨가 옆집 사람하고 술 한잔도 안 하고 그러니까는 저것들이 도대체 뭐 하는 것들인데 저렇게 저기를 하나 하고서 막 난리가 났어요.
음, 음, 예,
지랄하고서 이제 보니까 우리 아저씨 친구가 얘기를 해줬는 게요.
네,
그 아저씨 전남대학교까지 나오고 무시할 사람 아니다고 서울서도 다들 잘 살고 있으니까 너들 조심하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부터 조금 조용해지다.
어, 아, 아, 아,
그죠?
주위에서,
이미 물은 엎질러졌는데 뭐 그 조심해서 뭐 할 겁니까?
음, 음,
응? 그래갖고 난리가 나갖고서 저기 가서 내가 5.18에 대해서 이걸 한번 어떻게라도 해봐야 쓰겠다 하고서 계속 광주에서 말해도 이것들이 안 듣더라고요.
예, 음,
안 듣더라고. 응? 그러다가 이제 이거 안 돼갖고 점점 나만 더 힘들지요.
음,
그래갖고서 이제 우리는 이거 장사도 안, 한 번 인심했는데 장사 됩니까?
그렇지.
응?
미,
오죽하면 이놈들이 뭐라고 하잖아요. 우리 가게 가라. 우리 아저씨가 요만큼 깐깐해갖고 알뜰한 사람이라 이제 그 문방구 같은 것도 요즘 새로 저기 해갖고 인테리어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 아저씨는 요런 선풍기도 20년 30년 있는 거 쓰고 앉아서 다니까요.
예, 예,
가게 손님도 점점 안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뽑기가 없었잖아요.
예,
근데 뽑기가 이제 우리가 있으니까 요놈들이 경찰서에서 때만 되면 와서 조사해요. 응?
뭐 사행심 이런 걸로.
뭐 사행성이라고 그러답니다.
예, 그렇지. 예, 예,
처음에는 재밌다고 그러더니 사행성이라고 합니다. 가서 조사해서 이제 조사하면 이제 그 업자가 다 물어줬어요.
거기, 예,
이제 우리가 하는 게 우리가 장사가 잘 된 게 업자가 다 물어줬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넘어갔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는 이제 내가 저 아침에는 보고 우리 아저씨가 오후에는 보고 그래거든요. 근데 양쪽에서 전화가 두 건을 접어갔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파출소에 가서 따졌습니다.
음,
그랬더니 이놈들이 하는 소리가 뭔가 하면은 위에서 내려온 걸 할 수 없다 이거요. 두 건 올라갔어도. 응? 근데 경찰서 가서 따졌습니다.
아,
그랬더니 밑에서 하는 짓을 하죠. 그렇게 경찰놈들도 그렇다니까요.
예, 예, 예,
더러운 놈들이 그놈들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두 건 올라가서 내가 검찰청에 갔어요.
예.
검찰청에 가서 조사해갖고 30만 원 벌금 물으라고 합니다.
아, 음,
나 그렇게 못한다고. 아니 한 집에서 똑같이 장사하고 한정인데 어째 두 건이 올라가냐? 응?
음,
근데 올라온 걸 할 수 있다 이거. 할 수 없기는 뭘 할 수 없냐? 나 이렇게 못한다. 그리고 요 지금 애들이 요거 없으면 장사 안 되는데 문방구에 안 돼서 죽겠는데 30만 원 어디서 나냐고. 나 30만 원 빚내서 못 준다고 내가 그랬더니 검사한테 가서 내 목소리가 크다고 목소리 좀 낮추라고 합니다.
예, 예, 검찰청.
나 절대 못 낸다고. 그러니까는 자기가 한 건으로 해줍니다.
아, 검사가 직권으로.
응, 검사가 해.
어, 음,
그렇게 내가 그때 검찰청까지 갔었어요. 그렇게 내가 요 검찰청 요놈들도 내가 저기 하다는 게 그때 알았지 내가. 응?
<laughs>
그렇게 검찰이네 공직자들도요 문제가 있다는 게 그거예요.
예,
그런데 그때 뭔가 하면은 내가 하도 장사도 안 되고 우리 아저씨 절대 뭐 아무리 굶어 죽어도 어디 가서 돈 버는 거 싫어합니다.
예,
그렇게 그냥 뭐 장사 안 돼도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지요. 문방구에 이제 물건이 있으니까 오래 했으니까 그냥 그냥 먹고 살았죠.
음, 음,
솔직히 말해서 우리 그때 굶어 죽을 판이 있었어요. 근데 비서는 없었잖아요.
아, 예,
그래서 그냥 그냥 살았는데 이제 어디 내가 정보지 신문에 보니까 어디 저기서 공양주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음,
그렇지만 나는 공양주도는 공양주가 뭔지도 몰랐어요.
음,
절에만 그냥 가도 난 빙빙 돌고 왔지 안에는 안 가봤거든요.
예,
그랬더니 가보니까 저 공양주가 안에서 밥하는 사람이 공양주라고 합니다.
예, 예, 그래.
그 100만 원 준다고 그래서 한번 가서 해보려고 갔더니 우리 아저씨가 딱 전화가 왔어요.
아,
그랬더니 너 안 올래?
음,
하면서 딱 끊어버리더라고요.
아,
그게 이제 그 스님이 그랍니다. 내 얘기 이제 대강 들었지 뭐 광주 소문 싹 나버렸을 게.
아,
그 나한테 물어봅니다. 응?
아,
아줌마 눈을 보니까는 천도제를 지내야 돼 같다 이거요.
음,
천도제는 뭐냐? 나는 그러니까는 어디 높은 산에 가서 천도제를 지내야 같다 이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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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그래. 아이고 나는 이거 30만 원은 그냥 3만 원도 나한테 없는 사람이라고 내가 그랬더니 우리 아저씨가 다 갖고 있으니 그렇게 못한다 그러면서 아 내려올 때 아 또 끼름칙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러면 스님 너 어제 하신 말씀 뭐냐고 그거 그 천도제 안 지내고 그 때우려면 어떻게 때우냐?
예, 아,
내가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하는 소리가 그랍니다. 몸으로 때워야 된다 이거요.
음,
그래서 내 거기서 내려오면서 내가 어떻게 무슨 일이 있었나 이걸 한번 해봐야 했을 것 같다 하고서 이제 그때 내려와서 이제 우리 집에 그때 컴퓨터를 늦게 해서 우리 샀어요.
음, 음,
막내 저기 할 때. 그래 인터넷으로 보니까 5.18이 마무리가 안 됐다. 뭐 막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 이게 뭔 소리냐 하면서 이렇게 딱 보니까는 5.18이 안 됐다. 뭐 저기 조선일보인가 어디 김대중 있잖아요.
예,
그 사람 사과하라 막 그때 그 기자가 와서 썼다고 합니다.
어,
사과하라 막 그런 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김대중 그 사람 한번 말려나고 내가 서울 갔어요.
음, 음,
갔더니 일본 갔다고 또 못 만나고 그냥 왔습니다. 그래 내가 언론에 방송에 딱 얘기했어.
음,
전화해갖고 5.18 이거 다시 해야 된다.
음,
이거 이렇게 김대중 책임이다. 내가 그랬더니 사람들이 웃고 앉았더라고. 그런 거 SB인가 어쩌고. 지금 잘 정리되고 있으니까 아주 걱정하지 말라고 이제 일하고 앉았더라고.
음,
계속 계속해도 안 됩니다. 응?
예.
계속해도 안 돼갖고서 이제 그래갖고 이제 조갑제 선생님이 5.18에 대해서 그때 토론회 한다고 그래서 내가 그때 갔지요.
음. 예.
가니까는 그분 말씀이 거기서 발표명령은 없었다고 딱 얘기해 줍니다.
뭐라고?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그랬거든. 그 사람들 많이 모인 데서 이제 조금 높은 사람들 많이 왔지요.
음.
그런 게 5.18 이거 저 김대중 책임이다.
음.
이거 전두환 책임 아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막 나고 뭐냐고 자꾸 물어보더라고. 그래.
음.
내가 얘기해 줬지. 내가 이제서 생각하니까는 이제 우리 이제 옆에 이제 저기 갖고 죽었는데 내가 저기 이거 해보니까 아니다.
음.
내가. 그랬더니 내 말을 건성으로 듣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만 차비 들어서 왔다 갔다 하니까 나만 손해지요.
음.
그래 계속해도 안 돼. 이제 이걸 어떻게 하면 좋까 하고 승질나고 이제 할 수 없어서 어떡하겠어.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씨는 그때만 해도 이제 처음에는 이제 장사를 이제 그만두려고 안 했는데 장사가 안 되니까요.
예.
그래서 그만뒀어요.
예.
그만두고 이제 내가 여기서 60만 원씩 받고 이제 반낮을 이제 다녔거든요. 60만 원이라야 얼마 됩니까?
음.
응? 간신히 사는 거지. 그래도 우리는 워낙 알뜰하게 사니까 워낙 돈 없이 우리는 살았으니까 그럭저럭 살았습니다. 그러는데 5.18에 대해서 나는 뭐인지 자꾸 뭐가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분식집 다닐 때 내가 저 정부 저 신문을 이렇게 딱 보니까는 신문에 났습니다. 5.18 저 뭐 저거 저거 해서 났어. 그래서 내가 청년위원회에다 딱 전화했어요. 응? 저 공직자 비리를 고발하면 20억 주냐? 이렇게 준다 이거요.
오.
그 받아간 사람 있냐? 받아간 사람 있다 이거요. 내가 청년위원회 딱 고발했어요. 응? 편지를 보냈어요.
뭐라고 했죠?
5.18 이거 이제 다시 해야 된다.
음.
이거 어떻게 민주화운동이냐? 응, 그렇게 이제 거기서 편지가 왔습니다.
음. 아, 답장이.
자기들하고는 5.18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거는.
음. 음.
내가 5.18을 고발, 김대중을 고발한 게 아니라 공직자 열린우리당 요놈들을 내가 고발한 거 아니에요.
예, 공직자 부정.
응, 그놈들을 고발한 거지.
음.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찢어버렸어요. 아, 그래, 나중에 생각하면 그래.
회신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응, 갖고 있어야 하는데 찢어버렸어요.
음.
그랬더니, 아니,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다 모여놨잖아요.
음. 음. 한번 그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권익위원회고 어디고 내가 다 왔다 갔다 했다니까.
예.
그랬더니 뭐 권익위원회에서는 또 청와대까지 저기 한다. 청와대에서는 뭐 여러 막 저기 해서 이런 것까지 다 왔잖아요.
예.
진실화해까지 다 왔습니다.
그래, 아까.